여의도에서 요즘 줄 안 서면 못 먹는다는 아주 유명한 냉면집이 있어 방문했습니다. 서울 평양냉면 맛집 중에 손꼽히는 식당인데 주차는 평일에는 한 시간, 주말에는 두 시간 제공된다고 하니 차를 가지고 방문하기에도 좋았고요. 내부는 넓은 좌석과 룸을 보유하고 있어서 단체로 방문하기에도 좋았고 회식 및 모임하기에도 아주 좋은 맛집이었습니다. 냉면이 나왔습니다. 평양냉면과 비빔냉면의 모습이고요. 면을 먹기 전에 평양냉면의 육수의 맛을 먼저 즐겨봅니다. 고기를 아주 깊게 우려낸 맛입니다. 면의 맛이 궁금해서 바로 한 입 즐겨봅니다. 최상급 한우로 만든 육수와 당일 직접 맷돌로 재분하여 내리는 순메밀면으로 메밀향이 살아있었습니다. 육수는 한우로 우려내어 깊은 맛이 뒤에서 쫙 땡겨주는 느낌입니다. 깊은 감칠맛이 느껴져서 국물을 계속 먹게 만드는 중독성 강한 평양냉면이었습니다.